자, 안녕하십니까. 잼민안전부입니다. 자, 오늘은, 배경이 좀 바뀌었죠? 이게 좀 침대 위긴 한데, 오, 너무 더럽다. 죄송합니다. 원래 저기, 촬영하는, 이거 뭐라고 해야 돼? 스튜디오라고 해야 되나? 어째 촬영하는 저기 방이 있는데, 이제 거기에, <laughs> 거기 지금 사용할 수가 없어가지고, 여기서 찍게 되었습니다. 자, 오프닝 너무 길었네요. 자, 오늘은 자, 동결건조 딸기입니다. 과일 편지? 아, 과일 편지라는 곳에서 맞나? 어쨌든 거기 샀습니다. 몇 개 들었는지 모르는데, 오, 뭐 과대 포장이네요. <laughs> 단계동의 축제에 먹으러 갔다가 산 동결건조 과일입니다. 뜯어볼게요. 오, 오, 잠깐만요. 이야, 이게 냄새가, 이거, 와, 너무 센데요, 냄새가? 아, 근데 지금 진짜 배고픈 상태이기 때문에 먹어봐야겠죠. 가루가 엄청 많네요. 하나 꺼내볼게요. 자, 전체적인 생김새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딸기가 왜 이렇게 험상궂게 생겼냐. 딸기가 이렇게 딱딱하고, 이제 돌 같아요. 씨는 그대로, 좀 황구부터 먹어볼게요. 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되게 딱딱하네요. 들어보세요. 도착이 먹방이 됐네요. 안에도 딱딱해요. 아, 이거 마이크 사야겠다. 잠시만요. 저 마이크 갖고 올게요. 잠시만요.
오리온에서 저쪽 한국전쟁 박물관에는 기계에다가 50원짜리 안 되면 말고 다시 문제 하더라고.
자, 마이크 갖고 왔습니다.
Bluetooth mode.
오케이. 먹어보겠습니다. 하나 더. 길쭉한 모양의 딸기입니다. 원래 소리. 잘 될지 모르겠네요. 마이크 대고 할게요. 아이고, 왜 이래 소리가. 에이, 에이. 맛있긴 하네요. 생각보다는 딱딱해요. 제가 본 거는 입에 들어가자마자 녹는 건데 얘는 되게 딱딱하네요. 아니, 이게 텅 비어있어. 되게 빨개. 그리고 생각보다 되게 시큼시큼해요. 그러니까 신 느낌이 강해요. 아이고, 먹방인데 이거. 야, 이거 맛있다 이거. 일단 오케이, 일단 이 정도만 먹고 끝내고요. 단계동 축제가 이게 언제까지인지 모르겠는데 아마 오늘까지일 거예요. 아마 장비공원 거기서 하는 건데. 자, 여기 그럼 내년에도 여기면 한번 여러분도 와서 사보시는 거 추천합니다. 생각보다 맛있고요. 좀 시큼시큼한 맛이 조금 있어서 그렇긴 하지만 이게 10,000원인가 그랬어요. 이게 근데 10,000원치고는 가성비가 조금 그런 것 같은데 사 먹어볼만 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먹어보세요.